미네랄 리치 클래리파잉 머드 마스크는 사해 독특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모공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각질을 제거하여 한층 건강하고 부드러우며 젊어진 피부를 가꿔드립니다. 또한 매끄럽고 화사한 피부를 위해 영양을 공급해드립니다. 주요 성분으로 사해 머드는 사해 해안에서 채취한 블랙 머드로 천연 미네랄이 풍부하여 예로부터 피부 미용에 좋기로 유명합니다. 피부를 깨끗하고 유연하게 가꿔줍니다. 해바라기 오일은 비타민 A, D, E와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여 피부에 영양 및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 진정을 도와줍니다. 호호바 오일은 비타민 E와 비타민 B 복합체를 함유하고 있어 피부 탄력과 유연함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비타민 A는 피부 탄력을 증진시켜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캐모마일은 피부 자극을 완화하고 피부를 진정시켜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알로에 베라는 피부 진정 및 보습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피부에 상쾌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스파츌라로 마스크를 이마 위에서 얼굴 옆쪽으로 넉넉하게 바릅니다. 코와 코 주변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눈가 주위는 피하도록 주의하십시오. 팩을 너무 두껍게 바를 필요는 없지만 얼굴 전체에 고르게 발랐는지 확인하십시오. 약 오 분이 지나면 팩이 마르면서 마스크 색이 짙은 갈색에서 엷은 갈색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스크가 완전히 마르면 미온수로 얼굴 전체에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한 다음 깨끗하게 헹궈냅니다.